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어제 슈퍼문이 뜨는 날이었죠. 오늘도 보니까 밖에 휘영청 달이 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뉴스에 경기도 지역에 쌍무지개가 떴다는 뉴스로 가득합니다. 뭐 이것이 희소식일 수 있고 좋은 뉴스도 일 수 있고 뭐 징조일 수 있는데요. 이걸 어떤 징조라고 생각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이틀 정도 방송을 쉬었어요. 좀 사실 이틀은 쉬었습니다. 이틀은 쉬고 이제 새롭게 다시 오늘 월요일, 제가 오늘 도서관에 가서 책도 좀 읽고 아침에 여덟 시 반에 도서관에 갔다가 여섯 시 반, 오후 여섯 시 반에 집에 들어오면서 많은 생각들을 사실은 했어요. 내가 이 방송과 함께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요 이야기들을 어떻게 담아낼 것인가, 내가 목사다라고 하는 그릇을 어떻게 빚어낼 것인가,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분들과 어떻게 교감하고 여러분들 어떻게 우습게 들렸을지 아니면 그냥, 어, 헛귀로 들렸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햇살되어 소금 뿌리기 운동이라고 하는 요 작은, 어, 이름조차 생소하고, 어, 그 운동을 어떻게 하면 이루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오늘 많이 했습니다. 아니, 며칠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글쎄요, 사실은 답은 없어요. 답은 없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먼저 저는 내 속에서 실천하고 그것들을 담아내고자 하는 노력들을 해내는 것 말고는 여러분들에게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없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내는 것, 이것이 사실 어떻게 보면 햇살되어 소금 뿌리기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삶과 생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과 관계가 되지 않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를 신뢰하지 않고 제가 여러분들을 신뢰하지 않은 다음에 어떻게 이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담론들을 풀어낼 수 있겠습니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사회 정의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가 우리에게 보여줬던, 본을 보여줬던 그런 사회 정의와 어떤 그 건강한 이야기, 그리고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사회 속에 어떻게 적용하고 접목하고 이렇게 풀어낼 것인가에 대한, 어, 그 큰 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담론도 고민을 해봤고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솔직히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뭐 이렇게 만날 시간이 없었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고 평안하고 내가, 아니 내 남편이, 내 가족이 더, 더 축소되면요, 내가, 나요, 나. 내가 행복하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내가 그렇지 않은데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건 위선이죠. 사실은 다 가짜고 다 거짓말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야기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오늘 하루 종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더 가야 되느냐 아니면 그만둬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제 스스로 고민을 해본 거고요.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한 시가 다 돼가는 상황이지만 요 이야기들로 여러분들과 오늘 서두에 잠깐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이 방송을 시작하고 또 지금까지 온 것의 가장 중심은 건강한 교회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그냥 어, 담론을 던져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받고 저 또한 그 질문을 당사자로서 받고 어, 답을 맞춰 나가는 것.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오늘은 어, 제가 한 세 번, 두 번? 아니 어쩌면 모든 방송 가운데 기본으로 깔아왔던 이야기 중에 요 이야기를 한번 잠깐 해보고자 합니다. 길지 않게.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에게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십자가가 무겁고 아픈 것이기만 합니까? 아니면 나를 구원할 하나의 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가장 중요한 이벤트라고 생각하십니까? 보통 여러분 십자가라고 생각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고난과 또 내가 가지고 짊어져야 될 짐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함께 져야 될 그 십자가, 그것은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장 멋있는, 가장 행복한 여러분들의 축복입니다. 아니요, 복이에요. 여러분 복 좋아하시잖아요. 복이에요, 복. 내가 질 수 있는 십자가가 있다는 것. 누군가를 대신해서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 십자가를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것 하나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내가 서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내가 고백하는 그 순간부터요, 나에게는요 십자가가 짊어진 거예요. 나에게는 물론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유, 저 제가 내 십자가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사회의 정의가 여러분들의 십자가고 가정의 행복이 여러분들의 십자가고요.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짊어지고 여러분들이 죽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게 아니라 내, 내 스스로를 내가 부정하고 난 아니야. 나는 여기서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 내가 죽어지는 거야.
내가 죽어져서 하나의 밀알이 되는 거야. 우리 집안에 내가 하나의 밀알이 돼서 내가 저 사람을 세우는 거야. 내가 우리 집에 밑거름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싹을 틔우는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십자가 신앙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을 때 우리가 히브리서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다시 살 것을, 부활의 신앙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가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여러분들이 그 속에서 죽어졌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는, 아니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분명히 다시 부활시키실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다시 세우실 겁니다. 그래서 대접받고자 하느냐 대접하거라 그러면 여러분들을 다시 대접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대접하고, 대접받고 싶습니까? 그럼 절대 대접받을 수 없어요. 핀잔을 받죠. 내 자리가 아닌데 먼저 저 주인 자리에 가가지고 에헴 하고 앉아있으면 저 말석이 당신 자리입니다 하고 끌어내린대잖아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정말로 십자가를 지는 모습, 과연 내 속에 내 삶의 십자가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내 가정, 내 가족, 뭐 누구를 위해서 내가, 아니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하는 게 아니고요. 어쩌면 당신 자신이, 우리 자신이 십자가일 수 있어요. 내가 내 자신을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는 걸 수 있다는 겁니다. 일이 풀어지지 않은 상황, 일이 풀어지지 않은 것은요, 내가 내 십자가를 내가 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복의 차원으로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어떤 축복의 차원, 뭐 이렇게 뭐 우리 그 성장의 차원이 아니라 내가 내 영적 성장이 되어지지 않은 이유는 내가 내 십자가를 내가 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기 전에 내 십자가를 지기 전에 내가 나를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죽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저 사람이 막 뭐라고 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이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그 사람을 박아버릴 수 있어요. 그러나 박지 않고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해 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의견 또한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공동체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어떤 분에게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나그네의 옷을 벗기는 바람과 태양의 내기 이야기. 나그네가 옵니다. 나그네가 오는데 바람과 태양이 내기를 합니다. 저 나그네의 옷을 누가 벗길 수 있겠는가 하고 내기를 합니다. 바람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간단하지. 내가 세게 한번 훅 불면 저 사람, 어, 저 나그네의 옷은 금방 벗겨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그럼 네가 먼저 해봐. 세찬 바람으로, 세찬 모래바람으로 나그네 옷을 벗기기 위해서 바람이 세게 붑니다. 그런데요, 나그네는 옷이 벗겨지지 않기 위해서 꼭 옷을 잡, 붙잡고 걸어갑니다. 눈이 보이지 않지만 눈을 감고라도 붙잡고 걸어갑니다. 아무리 세차게 바람이 불어도 나그네 옷은 한치도 벗겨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그네가 포기, 어, 바람이 나그네 옷 벗기는 걸 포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이 해야 될 차례입니다. 태양이 따뜻한 햇볕을 그 나그네에게 쬐어주게 됩니다. 나그네는 땀이 나고 덥고 그래서 옷을 자연스럽게 벗게 되죠. 자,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건 따뜻하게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에게 햇살을 비춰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죽어지면 그 속에 거름이 되고 여러분들이 밀알이 되고 그 죽은 미, 그 밀알에서 싹이 나고 열매가 맺듯이 여러분들의 삶이 다른 사람들이 살아나게 하기 위한 거름이 되고 그 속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게 하는 그러한 영양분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한테 있어서 십자가라는 거예요. 죽어지라는 겁니다. 십자가는 살리는 도구가 아니에요. 죽는 도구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부인하고 죽어졌을 때야만이 여러분 공동체가 살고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 관계가 살아나는 겁니다. 제가 조금 큰 폭넓게 이야기를 했지만 요 이야기가 여러분 어쩌면 여러분 삶에 많은 부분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성내지 말고 분하지 말고 그저 그 사람을 위해서 한 번만이라도 내가 죽어졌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 이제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하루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에 누군가의 삶과 생각과 말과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죽어주는, 아니 죽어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 티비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 티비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티비였습니다.